<laughs>
자, 여기는 경주문화관광공사입니다.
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자, 이제 갑니다.
여보, 툭툭이 아저씨가.
가봐.
<laughs> 아빠 가봐.
찰랑찰랑.
잘랑잘랑.
자유나가다가
켜라. 빵빵도 있어. <laughs> 아빠 약간 제, 아, 재간불이네.
다 머리카락
오. 최고 속도, 최고 속도. 오.
아빠의 하루. <laughs> 여보 진짜.
지금 배달 갑니다, 배달.
엄마 떨어진다.
안녕, 우리 라엘이. 우, 언니 가신다.
시간에 오백 원.
<laughs>
시간이 사십 분.
가신
음.
와, 맛있다.
아, 시간이 육십 분. 시간이 칠십 분. 약간 십 분.
조금 삐걱삐걱거려요.
<laughs>
어, 어,
너무 웃기다.
아, 눈부셔.
어, 어. 여기는 스쿠터, 스쿠터.
안녕. 우와. 우. 우와.
<laughs>
어디로 갈까요? 경주월드 어디지?
밖으로 나가셔야 되세요. 그리고 우린 인도로 가라 그러지 않으셨나요?
아, 한 바퀴 돌아서.
아, 한 바퀴?
우.
예. 예.